할아버지 목사님의 Bedtime story.
할렐루야. 우리 하나비전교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하루 재밌게 지냈죠? 친구랑 유치원 가기도 했고, 또 학교에 다녀오기도 했고, 또 학원도 다녀오고, 오늘 굉장히 좋았죠? 이제 벌써 해가 넘어가서 잠잘 시간이 됐어요. 오늘 또 엄마 아빠 손 잡고 할아버지 목사님이 전해주는 성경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제 결혼한 후에 이삭이라고 하는 자녀를 얻게 됐어요. 그리고 이삭이 잘 자라서 결혼할 때가 됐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을 결혼시켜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믿음직스러운 하인 엘리에셀을 불러서 하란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를 찾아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보냈어요. 엘리에셀은 낙타에 선물을 싣고 하란으로 떠났죠. 해가 뉘엿뉘엿 지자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밖으로 나오기 시작을 했고, 엘리에셀은 우물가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제가 주인의 이야기를 듣고 여기 하란까지 왔어요. 제가 물을 달라고 할 때 낙타들에게도 물을 주겠어요 라고 말하는 여인이 있다면 그 여인을 이삭의 아내로 점을 찍어 놓겠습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어떤 한 여인이 우물가에 왔어요. 엘리에셀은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했죠. 그랬더니 그 여인은 바로 물을 떠서 엘리에셀에게 주며 이렇게 말했죠. 제가 물을 길어다가 낙타들에게도 좀 줄까요? 엘리에셀은 이 여인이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삭의 신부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녀의 이름은 리브가였어요.
엘리에셀은 리브가의 집에 찾아 들어가서 신부를 구하러 왔다고 식구들에게 이야기를 털어놨죠. 그 말을 들은 리브가의 오빠 라반과 아버지 브두엘이 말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말할 수는 없고요. 리브가를 데려가 이삭의 아내로 삼아 주십시오. 엘리에셀은 기뻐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을 꺼내 리브가와 그 식구들에게 주었답니다. 그럼 리브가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좀 물어보나 보시지요. 식구들은 리브가에게 물었어요. 리브가야, 이 사람과 같이 지금 떠날 수 있겠느냐? 그러자 리브가가 대답을 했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브두엘과 라반은 리브가를 축복해 주었죠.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거야. 엘리에셀과 리브가는 낙타를 타고 길을 떠났죠. 집 근처에 왔을 때 엘리에셀은 들에서 기도하고 있던 이삭을 만났어요. 엘리에셀은 이삭에게 그동안의 일을 모두 다 이야기를 했죠. 이삭은 리브가를 좋아했고요. 리브가도 이삭이 무척 마음에 들었답니다. 아브라함은 리브가를 무척 반갑게 맞이했어요. 엘리에셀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셔서 어떻게 사람을 만났고 어떻게 리브가와 함께 여기에 오게 됐는지 이야기를 쭉 하게 됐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을 축복했답니다. 어때요? 결혼 이야기라 재미있었죠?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떻게 결혼했을까요? 궁금하죠? 이제 엄마, 아빠 결혼 이야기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이제 엄마 아빠 손 잡고 함께 기도 받으세요. 그러면 이제 잠이 솔솔 올 거예요. 그럼 모두 잠 잘 자세요. 이제 내일 저녁에 봐요. Good night.